예, 안녕하세요. 캐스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다가 지금 놀이동산을 만들 거예요. 네. 또 다시 또 힘들어지죠, 뭐. 뭐, 방송하는 게 쉬운 줄 아세요, 여러분? 저기까지 다 일일이 다 이어야 돼요, 저는. 또 한 번 더, 또 이러게 되네요. 여긴 맨 나중에, 아, 진짜 싫어. 개새끼, 엄마야. 질명사인 게 제일 힘들어요, 저는. 뭐, 뭐지까 뛰어라다. 선잉의 스킨은 아직도, 에, 예, 마이크, 아이, 나도 몰라. 그냥 대충 할래요. 네, 전 대충 하겠습니다. 이게 저장됐으면 좋겠는데요. 네, 그리고 죄송한 점이 유튜브에 마, 많이 못 올라가게 해서 죄송합니다. 아, 뭐 어쩌겠어요. 이게 다 제 생활인데요. 전 그리고 전 일부러 좀 몰래 몰래 하는 거예요. 아, 힘들어. 즐거는 것도 한계가 있지, 진짜. 근데 왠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은데.
네, 제가 지금 말이 없죠. 죄송해요, 말이 없어서. 여러분. 음, 저 힘들어요. 사람들, 사람도 안 나오는데, 그래서 방송 하겠어요. 제가 사람도 안 들어오는데. 사람이 들어와야지 방송할 맛이 나죠. 사람도 안 들어오는데 제가 어떻게 방송하겠어요. 하, 어차피 소리도 안 들리는데, 그, 이, 여거 소리는 제가 지금 카메라로 지금 찍고 있어서 계속 지금 소리가 들리는 것 뿐이지, 다른 데는 소리 아예 안 들려요. 왜냐하면 여러분께 유튜브에 방송을 올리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지. 네. 그럼 이제 한번 타볼까요, 보트? 실험 삼아. 구, 가려나? 갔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너무 크지. 어떻게 살쪘나봐. 됐다. 아, 너 어디가? 어, 잠깐만요. 앞이, 앞이 여기죠. 아, 예. 아니, 아니야, 아니야, 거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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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니야. 근데 이게 좀 움직이는 게 좀 많이 힘드네요. 아, 부러졌어. 짜증나. 아, 아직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저 살쪘나봐요. 아, 놀이동산 만들기 힘들어. 그냥 여러분 그냥 낚시나 한번 해볼까요? 원래, 아, 갑자기 낚시하고 싶어가지고. 낚시 날래요. 전 낚시가 제일, 제일 좋아해요. 이 낚시터 여기다 만들면 되겠다. 그러면 낚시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다음엔 낚싯대를 꺼내야 되네. 귀찮게 시리. 낚싯대 여기 있다. 이거 말고 낚싯대 말해. 낚싯대, 난 낚싯대.
네, 전 여기서 전 낚시할 거예요. 예. 어, 잠깐만요. 예. 예. 네, 전 낚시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전 낚시를 할 거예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선생님 죄송해요. 선생님 스킨이 나와서 죄송합니다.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아, 나도 어떡해. 선생님 스킨이 왜 하필이면 왜 선생님 스킨이냐고. 아, 진짜 안 잡힌다. 잡혔으면 좋겠네요. 근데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어, 뭐 안 잡혔는데. 와, 진짜 안 나온다. 네, 할 수 없네요. 왜 고기야 좀 잡혀라. 여기 양 없어요. 다 죽였어요, 제가. 땅에 사면 오징어, 땅에 사면 좀벌레가 잡히려나? 야, 롤러코스터 한번, 한번 보실래요? 완전 망했어요, 롤러코스터가. 와, 다 깎았다. 하나 버려. 필요 없어. 롤러코스터 제대로 망했는데 보여드려요. 엄마! 나 지금 나 마인카트를 버린 것 같은데. 안녕, 돼지야. 아, 있었구나. 비켜, 이놈의 수아. 여기 있다. 네, 여기 보시면 제대로 망했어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가 아닌 것 같아요. 한번 가볼까나? 근데 롤러코스터가 재미없어요, 별로.
어? 잠깐만요. 출발 지점을 잘못 봤나? 아, 괜히 만들었다. 아, 알고 보니까 저기가 출발 지점이었네요. 아하하. 하하하하하하하. 난 출발 지점도 모르는 그냥 그냥 일하네. 네, 재미아주 없을 거예요. 그냥 와리가리했다 그냥 올라갔다 그냥 떨어지는 거 정도만. 네, 이래서 별로 재미없어요. 우왕 떨어진당 떨어지는 것까지 히히. 네, 이제 그대로 만든다고는 했는데 너무 너무 그래서 저도 지금 너무 실망, 실망이 너무 크죠. 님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말하는데 진짜 제발 좀 와줬으면 좋겠어요. 아니 그냥 올린 것만 보지 좀 말고 생방송도 좀 들어와 주세요. 아무리 일요일날 많이 한다 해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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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 스마트 무빙 없어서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생방송 좀 들어와 주세요. 선생님 스킨을 한 번 더 말하는데 이건 제가 가져간 게 아니라 갑자기 오, 오늘 방송하니까 갑자기 선생님 스킨이더라고요. 선생, 선생님께는 정말 죄송합니다. 네. 지금 제가 지금 몇 분 했는지를 모르겠네요. 잠시만요. 제가 네, 딸랑 십사 분 이십사 초 했네요. 으. 어. 여러분 먹었어. 어, 여기 있다, 마크. 아, 방송 상태 제대로 일어났어요. 어떡해요. 저, 저희 컴퓨터를, 컴퓨터를 보여주면 안 되는데, 원래. 저, 여러분, 저 지금 저 울어가지고 여, 여기가 지금 물바다 됐어요. 여러분, 저 어떡해요.
네, 아무튼 간에 생방송 거의 일요일 날 하더라도, 한 시, 일요일 거의 한 시 반에 하더라도 그래도 좀 와줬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이제까지 생, 잠깐만요, 음, 잠깐만요. 마, 마크 방송이 뭐였죠? 까먹었어요. 잠깐, 아, 잠깐만요. 네, 그냥 마인크래프트였네요. 아, 이런, 미치겠네. 네, 아무튼 간에 이제까지 케스 일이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빠빠이.